싸움을 벌이는 6부 이제 들어가겠습니다.
자, 그럼 어디 한번 이제 우리 좀 올라갑시다.
엄마!
님 왜요?
꼈어요. 씨, 깜짝이야.
님 일로 오세요.
엄마!
님 글로 가시면 안 돼요. 일로 오세요.
갑자기 어두워졌어요.
님 일로 오세요. 따라오세요.
당신이 여기 들어왔어요? 당신이 여기 횃불 설치했어요?
네. 탐험했어요.
저 아직 횃불 29개 남아요. 님, 저랑 떨어지면 안 돼요. 결투해야 돼요.
<gasps> 용암. 님 조심하세요.
용암 좀 없애줘요.
아!
용암 좀 없애줘요. 물, 용암, 없애기!
물 없어요.
저 주무세요. 용암 없앨게요.
괜찮아요. 가면 돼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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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.
안 뒤졌죠?
안 뒤졌어요.
자님.
그리고 뒤졌다는 말 쓰기 없기예요.
네.
제 프로그램에서 욕이나 이런 걸 잘 안 쓰겠습니다.
님 다른 쪽으로 오세요.
네, 옆으로 갈게요.
님 빠빠이.
나 불 안 꺼져.
횃불은 제가 켤게요. 올라갈 때 돌곡갱이로.
저요, 불이 왜 이렇게 안 꺼지죠? 물 좀 뿌려주실래요? 됐어요. 아마 제가 또 용암 갈 뻔했네. 오늘은 어떤 일이 나게 돼.
됐다. 님 제가 제일 높아요 지금.
케르케르.
에? 벌써?
네, 뭐예요?
벌써 바퀴예요.
진짜요?
네.
진짜요? 벌써 바뀌네? 엄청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.
저희 위쪽에 올라갑시다. 우리 뭐 좀 하고 갑시다. 무슨 확인 좀 하고 뭐 만들거나.
네, 그럽시다.
님 저 지금 엄청 높이 올라왔어요.
아, 그러세요? 그건 잘 올라가요.
꼭대기. 님 빨리 올라오세요.
내려다 보면 오늘은 어떤
이건 지금 방송 중입니다.
예.
지금 냠냠이님이 지금 살짝 살짝 노래를 부르고 싶으나 본데요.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
니 빨리 올라오세요.
그러고 싶어요. 또 떨어졌다.
자, 올라오세요, 일로. 자, 물 뿌려드렸어요.
올라간다니까. 그렇네요. 고마워요. 제가 좀 돌을 쌓고 올라가는 게 힘들어서요. 쌓고 올라가는 게 힘들어서 그래가지고 좀 떨어져가지고 좀 답답하게 할 수는 있는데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갑자기 물렐레이터가 멈췄죠? 안돼! 고마워요.
바로 방금 너 뒤질 뻔했다.
나?
나 낙서에서 뒤질 뻔했다.
당신 갑옷 입고 있잖아요. 네, 이제 여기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.
아직이요. 한 100칸쯤 떨어져야죠.
네. 한 좀 멀리 떨어져 있다가 다가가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은 뭐 좀 합시다.
뭐요?
뭐 좀 합시다.
전 뭐 할 거 없는데요.
좀 할 거 있어요.
깐트로 깐트로 깐트롤 깐트로 깐트로 깐트롤 깐트로 깐트로 깐트롤 깐트로 깐트로 깐트롤 깐트로 깐트로.
님 조용히 좀 해주세요.
이제 가겠습니다.
아니요. 준비 안 했거든요.
네. 지금 밤 다 돼가거든요. 빨리 하세요.
평화로움이잖아, 어차피. 자, 이제 하는 거죠?
네. 갑니다.
가봐. 맞죠?
입었습니다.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시청자분들. 짜자자.
오이씨, 아프다.